자, 우리의 베이비도지 12월 7일 일론 머스크가 공식 트위터에 도지선을 베이비도지라 지칭하면서 간접적으로 언급을 해줬는데요. 이 일론 머스크의 언급으로 베이비도지가 엄청난 가격 상승을 맞이했었죠. 자, 12월 7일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시점입니다. 자, 베이비도지를 언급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을 하며 전고점까지 뚫어버린 모습인데요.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시점부터 올랐던 가격 그대로 돌아와서 태초로 왔습니다. 자, 그런 하락한 베이비도지를 한 번에 끌어올려줄 소식을 제가 전달하고자 영상 준비했습니다. 과연 우리 베이비도지에 어떤 호재 소식이 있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태초로 돌아간 우리의 베이비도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 돌려 말하지 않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준비하고 있는 상장 프로젝트 바로 코인베이스입니다. 상장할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팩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 윈터뮤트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있으신가요? 이 윈터뮤트란 밈코인 시장에서 마켓메이커이자 재단과 거래소 간의 상장 중개인입니다. 설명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 더 쉽게 이해하시려면 특정 밈코인 재단 측에서 대량의 토큰을 이 윈터뮤트 쪽으로 전송한다면 추가적인 상장을 준비한다 라고 단순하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윈터뮤트 쪽으로 많은 물량을 보낸 transaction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자, 11월 초에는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직접 언급했죠. 자, 우리는 윈터뮤트로 전송을 완료했다. 외국 crypto 기사를 보시면은 758만 달러를 윈터뮤트로 입금했다고 나와 있는데 몇백억 되는 양을 윈터뮤트 쪽으로 보내게 된 것이죠. 자, 이 말이 무엇이냐? 추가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베이비도지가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들을 보시면 이미 웬만한 메이저 거래소에는 전부 상장을 마쳤습니다. 자, 남아있는 거래소는 코인베이스, 업비트 이 두 가지입니다. 하지만 이 업비트 상장은 아직 상장할 때가 아니고, 그럼 뭐다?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윈터뮤트를 통해 얻고자 하는 게 뭐다? 바로 이 코인베이스다. 코인베이스 말고는 상장을 기대할 만한 거래소가 이젠 없어요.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윈터뮤트로 토큰을 전송한 이유는 이 코인베이스 상장을 준비한 게 맞고, 얼마 전 공식 트위터에서 코인베이스의 상장 신청서를 받았냐고 글을 올리게 됐죠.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베이비도지를 상장시키지 않을 거면 코인베이스 자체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답변도 해주지 않을 뿐더러 코인베이스 답변을 확인한 바이낸스 체인 헤드라인에서 해당 글을 repost까지 했습니다. 아직 이 정도 설명했으면은 저는 확실한 팩트 기반으로 코인베이스 상장하는 근거를 짚어드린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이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과연 이 영상을 시청하는 이유가 뭘까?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보시려고 좀 더 좋은 정보를 얻고자 영상을 시청하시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핸드폰에 업비트, 빗썸 깔려있고 좀 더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해외 거래소까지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영상을 본다고 누가 수익 내주나요? 결국 투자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베이비도지는 여러분이 큰 수익을 위해 좀 가지고 있어야 될 코인 종류고요. 저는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질 수는 없지만 옆에서 도움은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중 한 곳인 바로 이 그레이스케일이 2025년 1분기에 크게 상승할 잠재적 코인 20개의 목록을 공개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보시다시피 밈코인이라는 큰 틀을 공개했고요. 이걸 공개하자마자 제가 그레이스케일 지갑을 확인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최근 이 박스 안에 있는 이 밈코인을 엄청난 속도로 많은 양을 매수하는 게 비밀리에 포착이 됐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확인하는 게 최대 자산 운용사들의 코인 지갑을 하나하나 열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변동된 것은 없나? 코인 업계의 영향력이 엄청난 저스틴 선, 일론 머스크, 트럼프 등 이런 사람들의 지갑을 매일매일 확인하고 있죠. 자, 그리고 달라진 게 있다면 그 코인에 대해서 확인하고 찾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그레이스케일이 구매하고 있는 두 가지 코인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010-6448-1845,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순서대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말씀드릴 거고, 잠깐 공개하는 거니까 정말 간절하신 분들 영상 잠깐 멈춰두시고 편하게 연락주세요. 자, 이 영상은 기간이 지나면 삭제될 예정이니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레이스케일이 구매하고 있는 이 박스 안에 있는 코인 제가 여러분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개인 번호니까 뭐 다른 이상한 문자 보내지 마시고요. 그냥 이 코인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이 추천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도지 재단 측으로 다시 한번 들어와 볼게요. 자, 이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윈터뮤트의 대량의 물량 750만 달러치의 베이비도지를 보내서 현재 코인베이스에 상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에서 이 파급력이 얼마나 큰가 알아보겠습니다. 윈터뮤트를 거쳐 거래소에 상장한 이 네이로코인, 윈터뮤트 측에서 전체 공급량의 11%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상장 후에 16,000%의 엄청난 폭등을 기록했고요. 무덴코인 또한 윈터뮤트를 통해서 거래소에 상장을 마쳤습니다. 이 무덴코인은 윈터뮤트 측에서 전체 공급량의 4.35%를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상장 후에 95,000%라는 엄청난 폭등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정황들을 봤을 때 윈터뮤트의 손을 거쳐 베이비도지가 이 코인베이스에 상장한다면 바이낸스의 상장만큼의 폭등을 기대하며 다시 신고점에 갱신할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베이비도지 어느 정도 상위에 있는 밈코인들 중에서도 메이저 거래소 상장이 정말 느린 토큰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거래소에 상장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안 하고 있던 겁니다. 재단 측에서 2024년 하반기부터 바쁘게 움직이고 좋은 프로젝트들을 성공시키며 모든 요건을 다 갖춰놨으니 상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재단이 당당하게 상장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 어떤 코인이든 재단 측은 바보가 아닙니다. 자, 이 상장에 실패하게 된다면 막대한 손해도 감당해야 되기 때문이죠. 상장에 실패하게 되면 손해보는 금액이 몇백억부터 시작이니까 모든 준비를 다 갖춰놓고 상장을 요구하는 베이비도지 재단 측은 정말 똑똑하다고 볼 수 있겠죠. 베이비도지의 상장 상승 모멘텀은 이제 코인베이스, 업비트, 그리고 빗썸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길게 바라봤을 때 상장으로 인한 상승 모멘텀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상승으로 인한 시세 상승은 단기성이고 휘발성이 상당히 강해서 당장에 큰 폭등은 오겠지만 유지를 못하고 조정을 금방 받기 때문이죠. 자, 단기적으로 상승에 집중된 상장에 대한 재료들은 잠깐 잊어주시고, 자, 앞으로 우리의 베이비도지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재료들에 집중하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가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배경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베이비도지 퍼피펀 출시하고 시간이 조금 지났습니다. 자, 밈코인 플랫폼 퍼피펀 앞으로 주된 상승 동력이 될 것입니다. 자, 여태까지 했던 모든 프로젝트 베이비도지 상승의 주된 원인이 됐죠. 하지만 밈코인 플랫폼 퍼피펀이 베이비도지 모든 시세 상승에 99% 차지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중요하고 단기간 상승 재료가 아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비중은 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
베이비도지 퍼피펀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앞으로 베이비도지의 방향성이나 상승의 크기가 결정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암호화폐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알 수 있는 이 솔라나 코인. 자, 이 솔라나 코인이 어떻게 이더리움 다음으로 가장 잘 나가는 코인이 됐을까요? 자, 이 솔라나 코인 얘네 작년 1월까지만 해도 9,000원짜리 코인이었어요. 9,000원짜리. 자, 자랑할 거라곤 빠른 transaction 속도랑 수수료 저렴한 거? 그 두 개 말고는 없어요. 뭐 스마트 계약에 대한 확정성을 해결하고 이더리움의 단점을 개선한 거? 아, 물론 상승 원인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솔라나가 하락 한 번 없이 4300%를 꾸준히 상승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다른 상승 원인 다 필요 없고, 자, 99% 이상은 솔라나 자체 밈코인 플랫폼 펌프펀 때문에 폭풍 성장을 한 것입니다. 솔라나 생태계 내에서 밈코인 플랫폼을 정말 잘 만들어냈고, 제일 중요한 건 재단이 이 솔라나에서 펌프펀, 밈코인 생성된 홍보를 너무 잘해줬습니다. 자, 시작은 정말 미약했어요. 결국 봉크코인, 이 봉크코인 하나로 솔라나의 성장이 시작된 건데, 실제로 재단 측에서 이 봉크코인 홍보를 위해서 쓴 airdrop이나 투자, 전세계 블록체인 관계자 및 인플루언서들에게 홍보비를 쏟아 부으면서 솔라나 밈코인 대표 봉크를 앞세워서 홍보를 엄청 했습니다. 봉크코인 airdrop 홍보 물량으로만 수백억을 썼고 정말 잘했습니다. 투자 정말 잘한 거죠. 그래서 봉크코인 현재 27,000% 상승을 했고, 그 결과가 지금의 솔라나를 있게 한 겁니다. 솔라나 DApp 수익이 3억 6,500만 달러, 펌프펀 등 밈코인 생태계가 주도를 했고, 이 중 80% 이상이 밈코인 플랫폼 펌피펀으로 벌어들인 수익입니다. 요약한 내용을 보시면은, 자, 솔라나 기반 DApp들은 지난 11월 3억 6,500만 달러의 수익을 기록했다고 전했고, 펌프펀은 최초로 월 수익 1억 달러를 기록한 DApp이 됐습니다. 펌프펀을 중심으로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강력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는데, 3억 6,500만 달러가 말이 3억 6,500만 달러지 거의 한화로 따지면 5천억 이상입니다. 솔라나가 밈코인 플랫폼으로만 벌어들인 돈이 한 달에 5천억 원이 넘는데, 베이비도지 시총 보실래요? 8천억입니다. 8천억. 솔라나 밈코인 수익으로만 한 달 조금 넘는 시간이면은 베이비도지를 그냥 복사해낼 수 있어요. 자, 이거를 제가 좀 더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바로 위에 Cat in a Dog's World 뮤코인 보이시나요? 솔라나 펌프펀에서 출시된 밈코인입니다. 근데 베이비도지보다 시총이 높아요. 뭐 얼마 차이는 안 나는데 그 정도로 밈코인 플랫폼의 영향력이 엄청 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이 밈코인 플랫폼의 수익 방식을 그대로 카피해서 출시한 건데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정말 칭찬하고 싶어요, 이거는. 베이비도지는 더 이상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생태계 건강한 알트코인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베이비도지가 지금 집중해야 됩니다. 자, 솔라나의 대표 밈코인 봉크코인을 미친듯이 홍보하고 airdrop을 쏟아붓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을 때 잘했습니다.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도 대표 밈코인 이 퍼피펀을 정말 미친듯이 전세계 블록체인 관계자들, 인플루언서들 총동원해서 홍보하고 airdrop 쏟아부으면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이 퍼피펀에 관심을 갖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베이비도지 밈코인 상위 코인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게 실질적으로 가능한 이유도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이 트론 코인을 예를 들면서 설명드릴 건데, 자, 트론의 새로운 성장이 동력이 되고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1200%가량 상승한 걸 볼 수 있는데요. 바로 트론의 밈코인 썸펌프가 출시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트론의 창시자 누구예요? 바로 저스틴 선. 이 저스틴 선이 굉장히 똑똑하고 암호화폐 업계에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솔라나의 펌프펀이 잘 되는 걸 보자마자 트론도 솔라나의 수익 방식을 그대로 카피한 후에 이 밈코인 플랫폼 썸펌프를 출시한 거죠. 절대로 나쁜 게 아닙니다. 자, 솔라나와 트론 밈코인 플랫폼이 출시되기 전에 트론이 이 솔라나보다 훨씬 더 생태계가 건강하고 크고 좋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트론과 같은 대형 재단이 밈코인 플랫폼을 운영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베이비도지가 지금 걸어가고자 하는 길을 솔라나와 트론이 성공한 배경을 잘 준비해서 따라가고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더 큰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앞으로 우리의 베이비도지가 정말 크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공식 트위터에 2025년 로드맵을 제출했는데, 자, 2025년에는 퍼피펀을 좀 더 견고하고 안전하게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노력한다고 써놨는데, 정말 이 2025년 로드맵대로 베이비도지가 노력하고 움직인다면 퍼피펀이 정말 더 크게 성장하면서 베이비도지가 상위 밈코인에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국내 거래소 상장은 언제 할 수 있나요? 라고 질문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빗썸 상장은 코인베이스와 상장 시기가 비슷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니면 조금 더 늦은 4개월에서 6개월 안에는 이 빗썸에 무조건 상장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업비트 상장하냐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업비트는 죄송하지만 아직 순서가 아닙니다. 실제로 자, 국내 밈코인 상장 트렌드가 이 빗썸에 상장하고 난 후에 이 업비트에 상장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솔라나 기반의 캣이너독스 뮤코인도 6월 7일에 빗썸에 먼저 상장하고 3개월 후인 9월 19일에 업비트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의 대표 밈코인 이 봉크코인도 5월 16일 빗썸에 상장하고 5개월 후인 10월 22일 업비트에 상장을 마쳤죠. 그런데 이것만 보시더라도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대표적으로 빗썸에 상장하고 업비트까지 상장을 하는데 성공적으로 하고 있고 베이비도지가 그 길을 따라가고 있다고 하니까 저 정말 기쁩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자, 길게 봤을 때 자, 상장으로 인한 상승 모멘텀은 크게 중요하게 보지 않습니다. 자, 상장으로 인한 시세 상승은 단기성이며 휘발성이 강해서 당장에 큰 폭등은 오겠지만 유지하지 못하고 조정을 금방 받기 때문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거, 이걸 유지시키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합니다. 자, 코인베이스에 상장하고 업비트에 상장하면은 당연히 상승 오겠죠. 근데 금방 조정 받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상승된 가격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베이비도지 재단 측의 물량 소각입니다. 자, 베이비도지 총 공급량 현재 몇 개죠? 20경계입니다. 20경계. 그런데 재단 측에서 갖고 있는 물량이 대략 60%예요. 그럼 총 공급량 20경계에서 60%를 재단이 갖고 있다고 하면은 12경계가 재단 측에서 갖고 있고 8경계가 시장에 풀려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말도 안 돼요, 여러분. 재단 측에서 50% 이상 갖고 있는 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자, 물론 베이비도지 좋은 프로젝트 만들 때 물량 사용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airdrop 할 때 재단에서 갖고 있는 물량으로 하고 있는 거 알아요. 하지만 그래도 재단 측에서 갖고 있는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소각을 하라 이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재단의 물량 소각해야 된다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퍼피펀이 베이비도지 상승의 주된 99% 정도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베이비도지 자체 물량을 소각하는데 이 퍼피펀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겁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자, 이 퍼피펀에서 발생되는 수수료, 이 수수료 전부가 베이비도지를 소각하는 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퍼피펀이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많은 사람들이 이 퍼피펀을 사용하게 될 것이고, 이 퍼피펀으로 인해서 재단의 물량까지 엄청 많이 소각이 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베이비도지의 자체 총 공급량은 줄어들 것이고, 그만큼 베이비도지의 가치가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베이비도지. 제가 제일 중요한 상승 주된 원인이 퍼피펀이라 그랬죠. 바로 이 두 번째가 이 RWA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베이비도지가 지금 이 RWA 부동산 토큰화에 뛰어들었는데 전 세계 누구나 이 암호화폐 사용을 하여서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게 된다. 야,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2025년 이 RW 기술을 좀 더 확장하겠다고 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베이비도지는 이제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생태계가 건강한 알트코인 수준으로 보고 있다고. 지금 어떤 밈코인이 이 부동산 토큰화 기술에 뛰어들었습니까? 없습니다. 베이비도지가 최초예요, 여러분. 베이비도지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을 거고, 전 세계 누구나 이 베이비도지를 사용해서 부동산을 구매하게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모두가 이 베이비도지로 부동산 토큰화된 것을 구매하고 임대 수익률까지 받을 수 있는 그날이 올 것이죠. 소액으로도 부동산 토큰화된 부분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투자 방법이 생기는 것뿐만 아니라 이 기술력으로 인해 베이비도지가 더 큰 위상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제가 이 RWA를 왜 설명을 드리냐? 자, 블랙록과 JP모건도 이 RWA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자, 이 JP모건과 블랙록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데 이미 실물 자산 토큰화에 대해서 모든 코인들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은 사실 굉장히 유명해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 블랙록 같은 경우는 1경 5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을 투자받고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자, 이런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들이 바보들도 아니고 미래 가치가 없고 당장의 가치가 없으면 투자를 할까요? 절대 안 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글로벌 컨설팅 회사 보스턴 컨설팅 그룹 BCG에서 보고서를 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2021년 제출한 보고서에 자, RWA 비유동성 자산 토큰하면 16조 달러 시장 된다. 자, 2030년까지 이 RWA 규모가 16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내다봤는데, 여러분 16조 달러면은 이경 2150조 원입니다. 이 수치면 비유동성 모든 자산이 토큰화되어 거래될 것이라는 전망인데, 지금 RWA 시장 활성화 단계이고 활성화된다면 정말 어마무시하게 큰 시장이 형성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암호화폐 대통령 누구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 온라인 분석 플랫폼 아캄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암호화폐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월요일 아시아 초기 시간에 코어 프로토콜을 통해 25만 USDC로 13만 4천 개의 온도코인을 구매했다고 나옵니다. 이날 온도코인은 24시간 동안 17% 급등했으며 온도코인의 1일 거래량이 120% 이상 급증을 했다고 하죠. 지금 전 세계 유명한 사람들은 전부 다 RWA 섹터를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RWA 섹터가 미래 가치가 대단하고 이 대단한 것에 베이비도지가 뛰어들었다는 거, 부동산 토큰화에 뛰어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이 베이비도지가 엄청난 성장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오늘 영상 보시면서 타 유튜버들보다 확실히 팩트 기반의 설명이 잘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영상의 질이 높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영상에서 모든 걸 다 담아낼 수가 없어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조금 더 확실하고 디테일하게 모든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방에 오신다면은 여러분들 정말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지금 1518명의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코인 정보방 5년 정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횟수가 지나면 6년이 되겠네요. 정확히 1600명까지만 받도록 할게요. 선착순 80명인데 정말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뭐 유료 리딩방 있는 거 아니냐, 뭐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냐, 투자 요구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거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이 베이비도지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에 대해서 전부 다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뭐 실시간 뉴스나 글로벌 이슈, 코인 투자 관련 주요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만약 이 정보방에 조금 관심 생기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 번호로 배도지라고 문자해 주시면 텔레그램 정보방 제가 조건 없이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왔는데 정말 도움이 안 된다? 그때 나가셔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정말 제가 자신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가셔도 여러분들이 수익 보는데 정말 큰 도움 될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셨다가 그냥 나가시는 분들 10명 중에 1명 있을까 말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하나하나 다 질문해도 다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그냥 정보만 빼가시면 될 것 같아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010-6448-1845 번호로 배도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